자, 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자, 일단은 음, 그 전 영상에서 이제 거의 다 끝냈는데 마지막에 룰롱님이 음, 안 되는 바람에 네, 다시 한번 돌게 됐는데 음, 이번에는 다 끝냈고요. 레드 프랑스와 로로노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로노아. 음, 비오라, 로로노아 하면 뭐가 떠오르니?
조로?
조로?
쪼로.
쪼로. <laughs> 뭐, 뭐, 뭐지? 뭐지? 방금 그 귀여움은 뭐지? 아, 방금 좀 귀여워서 진짜. 조로? <laughs> 조로. 어, 어, 뭐지? 자, 자, 일단은 <clears throat> 팀원들은 아까랑 동일합니다. 음, 윌리엄님이랑 를롱님이랑 저랑 그 다음에 슈레딩거님, 그 다음에 티펜티님. 참고로 저 티펜티님 제자 이름이 브라자, 음, 브라질입니다. 네. 꾸잉! <laughs> 빨리 시작하십시오. 빨리 준비하십시오. 빨리
아니, 안 귀엽다니까.
준비 빨리 하시고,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스코트, 자칭 마스코트 네스티아님이 손을 흔듭니다. 자, 어디 서버인가요, 여기는? 아, 여기는요, 헬 서버라고, 그러니까 헬레네 서버입니다. 그러니까 음, 서버가 두 개가 합쳐졌어요. 그래가지고 나타난 서버입니다. 옛날이랑 많이 달라지셔서 가지고 들어오시면은 조금 어, 당황할 수는 있는데 복귀하려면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음, 지금 복귀하세요. 한창 재밌을 때야. 음, 이것저것 많이 생기고 심지어 이번 연도에 그것까지 생깁니다. 펫에 드디어 능력이 생긴대. 펫에. 음, 능력이 생긴대.
그거는 아직 몰라.
비오라 있어봐봐.
<laughs> 아니, 팩트를 알려줘야지.
쉬, 비오라! 비오라!
아니, 거짓 정보는.
아니야, 이번 연도에 생긴댔어.
아니, 일 서버만 패치된.
아니야, 할 수 있을 거야 우리.
아, 당연히 하지, 한국 서버에도. 근데 좀 오래 걸리겠지.
펫에 막 스킬들 생긴대요. 음, 그것 때문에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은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로로노아, 로로노아 삼천세계. 네, 로로노아. 애완동물끼리 싸우고 그러나요? 그러게요. 말 좀 타고 다녔으면. <laughs> 저도요. 네, 낙타라던가 말 같은 거 타고 다닐 수 있으면 좋으려만. 이동속도 약간 빨라지고.
<coughs> 증기선 타이타닉이요. 어, 대항문 생겼으면 좋겠다. 어? 나름 괜찮은 아이디어 같은데, 대항문? 슬슬 노예무역 같은 것도 좀 하고.
아,
<laughs> 자, 사람 잡아가고 막, 어.
다리에 감각이 없어.
왜?
아니, 갑자기 일어났는데 다리에 감각이 없네.
너무 오래 게임을 해서 그래. 기지개부터 필까, 우리? 자,
아니, 지금 열 시간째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스무 시간 안,
지금 방송만 여섯 시간인데, 비오라, 기지개 펴라.
네.
<laughs>
스무 시간 동안 안 자고 있는데, 나 지금?
죽어, 그러다.
아, 게임이 우선이야.
잠이 우선이지.
아유, 잠이야, 뭐. 한꺼번에 몰아서 자.
풍우님, 보이시죠? 이 정도로 재밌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전 지금 이, 이, 일로 하고 있는데.
와우. 이 정도로 재밌는 게임이에요.
재미는 없어요.
스무 시간 하고도 계속해서 게임을 하고 싶은 그 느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복귀하십시오.
내가 진짜 옛날에 열네 시간 동안 한 적은 있는데.
갑판전 진상공무쌍처럼 만들어줘요. <laughs> 말입니까?
일섭에 증기선 있지 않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볼 게 이거밖에 없군. 아, 그런가요? 돌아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그냥 상대 클탈렉을 만들었고, 그냥 부캐 네 개. 아유.
이야헐. 일섭에 증기기관 있음. 아니, 증기기관 말고 증기선.
비오라, 증기선 있니?
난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진짜? 일섭에 증기선 있답니다. 음.
아니, 그냥 확실하지 않아. 난 그냥 알고 있, 알고 있는 걸로 알고 있다고.
아, 그래?
정보는 아직 몰라.
일섭에 증기선 있어요!
아니, 저기요.
일섭엔 증기선이 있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그렇게 막 선동하시다가 한 방에 훅 가시거든요.
여러분, 일섭에는 증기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한국에는 증기선이 없죠? 대항해시대는 각성하라! 대항해시대는 각성하라! 네, 죄송합니다.
어른들의 사정이지, 어른들의 사정.
<laughs> 네, 죄송합니다. 자, 템 좀 구경시켜주세요. 알겠습니다. 캐릭터 구경이요. 자, 일단 캐릭터 이쁘죠? 귀엽죠? 깜찍하죠? 사랑스럽습니다. 어쩜 이렇게 아름다울까? 원피스는 어디 있나요? <clears throat> 원피스요. 그 리스본 쪽에 아마 팔 거예요. 어, 원피스 사세요. 음. 자, 그리고 이건 외관이고요. 자, 없애볼까요? 짜잔. 이렇게 바뀝니다.
아,
아니, 자꾸 여기서 걸리면 어떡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움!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해맑은 노래야? 도움! 아, 잠깐만, 이거 전투해야 될 것 같은 노래잖아. 도움! 아! 도움! 내가 제일 느려! 저기요! 살려주세요! 아! 업데이트가 육 개월 정도 차이 나서 그렇습니다. 아.
아,
도움! 날 버리고 가지 마!
아, 이럴 수가.
안 돼! 혼자 남았어! 어, 살았다. 저 같이 가요. 저 글로 가면 또 걸릴 것 같은데? 걸릴 것 같은데? 오케이, 와우. 저기요? 저기요, 글로 가면 걸릴 것 같다니까요? 아저씨! 제 말 들려요? 저기요, 걸릴 것 같다니까요? 지금 배가 퍼지고 있어요! 당신이 끝이 아니야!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됐다, 됐다. 자, 갑시다. 자, 왔네요. 자, 일단은 도, 뭐냐, 아, 도움이란다. 일단은 저는 뒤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이제 치료를 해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레벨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백병을 걸면은 상대방 공격력이 천대가 뜹니다. 말입니까? 천대가 뜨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해서. 지금 이거는 뭔가요? 지금 이게 가나돌이라는 겁니다. 가나돌. 게임을 하다가 아, 욕 나, 욕이 나오면서 막 아유 이 가나 새끼 같은 애, 그래서 가나돌이에요. 농담인가 아시죠? 안돼 룰롱님! 겹침당했어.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최대한 버텨볼게. 최대한 버텨볼게. 자, 저 크리가 한번 잘못 맞으면 데미지 천 그냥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죽는 겁니다. 저 사람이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저분도 꽤나 잔뼈 굵은 군인이야. 근데도 죽는 거야. 왜? 너무 세니까 여기가. 이 시간으로 우린 모두 군인이거든 여기서. 출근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아, 지금 출근해요? 이런 갓나. <laughs> 자, 저래서 가나돌입니다. 네. 아까 보셨죠? 채팅창에 욕 나오는 거. 네. 아버지 다녀오세요. <laughs> 네. 자, 일단은 지금
아, 짜증나. 상태크 팔아버렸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버텨야 돼. 지금 일단 룰롱님도 와야 되거든요. 금방 올 거예요. 금방 올 건데 저희는 일단 여기서 버티는 게 우선입니다. 빨강색이에요. 붉은색. 자, 일단 안쪽에서 잘 싸우고 있거든요. 저 크리각만 잘 맞추면 돼요. 크리각만. 크리각만 잘 맞추면 됩니다. 자, 붙었죠? 만났다? 어, 안 붙었어? 자, 일단 수리하면서 외과하면서 최대한 버티는 걸로. 자, 지금 뭐냐, 배 한번 뒤집히면서 사람이 죽어가요. 사람이. 포도탄 때문에. 지금 포도탄 때문에 사람이 죽습니다. 사람이.
아파.
선원을 최대한 챙기면서 크리각 안 내줘야 되거든요. 자, 룰롱님 지금 어디쯤인가? 아이고, 육백! 아! 자, 배가 피통이 천삼백입니다. 괜찮아요? 근데 각이 안 나오네. 내가 쏠 각이.
자, 지금 로로노아가 특수한 효과를 발생시켰습니다. 자, 특별한 효과를 발생시켰답니다. 지금 방어력이 증가했대요. 미친 것 같아요 진짜. 안 그래도 힘든데 뭘 증가시키네요. 자, 일단 옆에 화염탄. 자, 크리만 아니면은 특수효과 잘 안 걸리거든요. 저 여기서 뒷구리 맞을 각인데 돌리겠습니다 일단. 자, 화재 발생. 자, 지금 룰롱군 아직 안 도착했고요. 저희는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룰롱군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우린 아직 여기 있네. 빨리 오시게. 청바람님이요. 그 뭐냐, 모전러입니다. 모전러. 당신이 아는 그분 맞아요. 끼. 네. 자, 일단 저, 아, 막타, 막타, 막타! 후방 이백, 이백! 자, 괴멸부대. 지금 미쳤죠, 이거? 지금 배를 세워놨습니다. 아, 다시 들었네. 자, 뒷구리각, 뒷구리각. 들어가나요? 나이스! 게이드. 자, 룰롱님 왜 안 와요? 자, 빨리 와요, 지금. 자, 저거 한 방, 한 방. 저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윌리님, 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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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방. 좋아, 좋아. 몇 안 남았어, 몇 안 남았어. 안 남았어, 안 남았어. 자, 각 준비하고요. 각 준비하고요. 자, 각 준비하고요. 지금이니! 나이스! 깔끔! 좋아, 좋아. 차례차례 하나씩 잡아가는 거야. 오케이. 자, 얼마 안 남았다, 이제. 거의 끝나간다. 룰롱님 어디에요, 지금? 지금 게임 끝나갑니다, 지금. 황대 롤로노에 도망쳐. 뭔 소리입니까, 지금? 누구 팀이에요? 자, 로로노아 거의 잡았거든요? 자, 뒷구리가 준비하고. 안되겠다, 그냥 쏴!
안돼, 수리해줄 사람이 나밖에 없었어. 맙소사, 저걸 제대로 안 본 내 탓이다. 조졌네. 어떡하지? 일단 살리자. 지금 티팬티님이랑 나만 둘, 둘만 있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힐러가 트롤이네요. 죄송합니다. 외과, 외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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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외과 해줄게요. 거북이가 외과가 왜 필요해? 마초님이다. 네, 서로서로 다 아는 사이. 자, 지금 샤를롱군 지금 도착했거든요? 지금 룰롱군 도착했거든요? 다 죽었어 하면서 들어오셨는데, 네, 둘 남았습니다. 외과 하나 써주세요. 저기요, 외과 하나 써주시죠. 서로서로 다 아는 사이지? 어. 자, 근접에서 크게 한 방. 저도 셉니다. 저도 약하진 않아요. 저도 군인입니다. 자, 기다립시다. 기다려. 대기방하죠. 사람 올 때까지. 자, 회피 켜놓고, 회피 켜놓고 버팁시다. 자, 직저에다가, 자, 이제 버팁시다. 이제 사람 올 때까지. 그 틈이야, 도망쳐 롤로노아! 루핏인가요? 아니, 당신은? 자, 얘 셉니다, 저거. <clears throat> 딜이 어마무지한 놈이에요. 정신 나갈 정도로 셉니다, 저거. 자, 피통은 이천 남았고, 선원은 삼백. 여긴 맵의 끝자락이네. 앞에서 거북이가 저렇게 버텨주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움직이기 편하거든요. 난 아예 데미지가 안 들어가. 뭔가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 <clears throat> 자, 일단 딩거님 도착했고요. 윌류님만 도착하면 되거든요, 지금.
나의 데미지가 안 들어가. 뭐야?
가나돌 스킬 중에 그거 있을 텐데 포 데미지 안 들어가는.
크리만 들어가나 이거? 어 잠깐, 이거 쏘면 안돼. 크리각이야. 어 크리만 들어가네 지금. 자, 지금 윌류님 와야 되거든요. 윌류님 지금 거북이가 와가지고 충돌 한번 하고 그냥 옆으로 뺐어. 자, 윌류님 도착! 잡아! 조져! 저 새끼 조져! 나이스 크리. 오, 기레는 들어간다. 기레는 들어간다. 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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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레. 뒷크리각 뒷크리각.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 거의 끝났거든요 지금. 몇 안 남았습니다. 백오십 백오십. 잡았다. 피통 구천구백구십구에 네, 빨강색 빨갱이죠. 네, 정의 구현했네요. 자, 명목 사십 개. 자, 알스폴리나 뭐죠? 어, 이거구나. 자, 전투 경험 이를 얻었습니다. 개이득이네요. 팔천 두카트 받았어요. 개이득이죠? 감사해서 눈물이 나네. 자, 이렇게 해서 로로노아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무도 안 주네요. 네, 결론은 뭐다? 가나돌 하지 마세요. 다른 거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얍! 비오라.
네.
지금!
얍!
오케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역시 잠을 자야 돼.